안녕하세요. 비아이오성형외과 심형보입니다. 가슴 확대 수술에 사용하는 보형물은요, 이천십칠 년을 기준으로 바뀌었습니다. 이천십칠 년 이전에는 사용하는 보형물이 열 가지가 넘었었어요. 그래서 환자분들이 무슨 보형물을 써야 되나 라고 고민을 하고 공부도 많이 하셨, 하셨었는데, 지금은요, 두 가지 형, 음, 세대의 보형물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삼 세대와 육 세대 보형물이고요. 전부 다 스무스 보형물이 되겠습니다. 예, 텍스처 보형물의 종류가 전 세계적으로 금지가 되면서 지금 현재는 스무스 보형물만 여성 건강에 해를 주지 않는다 라는 판정을 받아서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이죠. 네, 삼 세대 보형물 중에 대표적인 회사는 이 앞에 보이는 멘토라는 회사의 보형물이 있고요. 멘토 스무스 보형물. 그 다음에 육 세대 보형물은 대표적인 것이 모티바라는 회사의 육 세대 보형물이 있고, 둘 다 스무스 보형물입니다. 여성의 건강에 해를 주지 않고 부작용 발생률이 낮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. 네, 삼 세대와 육 세대 보형물은 모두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한데요. 아무래도 나중에 나온 육 세대 보형물이 좀 더 성능 면에서는 좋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현재 육 세대 보형물의 경우 부작용 발생률은 영 점 오 퍼센트 이하가 되어서 사실상 구형구축의 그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환자분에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, 실제로 저희 병원에 수술한 환자분들 중에서도 지난 오 년간 구형구축이라는 부작용 발생률이 거의 제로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